이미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중에도 전적대 성적이 낮은 분들이라면 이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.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로 법적으로 일반 대학 학위와 동일하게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 제도를 통해 취득한 전문학사나 학사학위도 경북대학교 편입에 지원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. 온라인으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일반 대학보다 성적 관리가 상대적으로 수월하고 시간 활용도 훨씬 자유로운 편이라 공인영어 준비나 면접, 실기 준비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반 편입을 목표로 한다면 학점은행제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면 되고 보통 평균 칠 개월 과정으로 준비를 하고요. 학사 편입을 목표로 한다면 학사학위를 취득해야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부분은 지금 학력과 목표로 하는 전공에 따라 전형과 플랜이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 상황에 맞춰 방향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혼자 준비하면 이런 방향을 잡기가 쉽지 않겠지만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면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경북대학교 편입은 공인영어, 전적대 성적, 면접 준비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준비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내 상황에서는 일반 편입이 나은지 학사 편입이 나은지 학점은행제를 어떻게 활용해야 가장 효율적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영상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. 일 대일 무료 상담을 통해 상황에 맞는 개인별 플랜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경환쌤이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